안녕하세요. 정신분석 매니아입니다. 드디어 나는 솔로 28기가 끝났네요. <laughs> 상당히 후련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세 달 동안 몰입해서 봤는데 끝이 나서 여러 가지 감정도 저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아직 다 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흘려오는 이야기들, 라방 때 이야기들 종합해서 저와 함께 해주신 탐정님들께 그 1화 때부터 전체적으로 제가 쭉 주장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해보고, 여기 대해서 어떤 부분이 이제 맞았는지, 또 어떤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었는지, 또 이것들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나, 또 어느 부분에서 틀렸는지를 함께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이후에 좀 심층적으로 들어갈 때는 이후에 하나씩 동영상을 풀면서 제가 추가로 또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첫 번째로 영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영수님하고 정수님이 서로 최종 선택을 했네요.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고 정수이 극도로 빡쳤다고 보았는데 결국엔 두 사람이 최종 선택을 하는 결론이 나오게 되었고, 아마 이때 정수님께서는 최종 선택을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에서는 영수라는 사람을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선택 이후에 26기 현숙님이 26기 광수님을 이제 바로 X를 쳐버린 것처럼 아마 바로 이제 영수님과 좀 잘 안 되고 평소에도 좀 관심이 있던 상철님께 간 게 아닐까 싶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참 <laughs> 이분도 참 굉장히 독특한 면모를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1화 때부터 사실 이분이 이제 빌런일 거라고 <laughs> 예측을 했죠. 네, 그 부분은 괜찮게 잘 흘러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 같고, 네, 이 부분이죠. 그래서 1화 때부터 완전체일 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실제로도 좀 그렇게 흘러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영수에 대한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 제작진 측에서 의도한 부분도 있고, 은근슬쩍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걸 1화 때부터 계속 흘렸고, 실제로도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으며, 뭐 사계에 출연했다는 소문이 지금 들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 사계에 대한 이야기는 저는 제작진에서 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작진 측에서 아마 의도적으로 풀었을 거예요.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광수 정희 커플이라든가 영호 옥순 커플 같은 경우가 조금 되게 특이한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3화 때인가 4화 때 이미 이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들려오고, 이전에 20기 광수 영자 때와는 다르게 이 사람들이 데이트하는 장면들이 계속 풀려요. 거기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면, 만약에 이 사람들이 3화 때 4화 때 악센트를 주지 않았다면요, 모든 시청자들의 관심이 다 영수한테 몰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영수는 정말 이제 극도로 극대를 받고 굉장히 사회적 이제 평가가 쫙쫙쫙 떨어질 뿐더러 더 플러스 영수 측에서 제작진한테 그렇게 클레임을 걸 수도 있어요. 너네들이 지금 편집을 나한테 악의적으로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까지 지금 욕을 먹고 있다. 내가 아무리 문제 있는 행동을 보였어도 거기에 대해서 너희들도 어느 정도 중립적인 자세를 취해야지. 지금 이대로 나한테만 계속 욕을 먹게끔 1화, 2화, 3화, 4, 5, 6, 7, 8 이렇게 하는 건 문제이지 않냐라고 클레임을 거는 게 제작진 측에서 부담을 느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제작진 측에서 형커인 사람들을 미리미리 좀 푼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하면 이제 균형이 추가 맞는 거죠. 한쪽에서는 영수가 욕을 먹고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우리는 그렇게 이 빌런을 만드는 프로가 아닙니다. 이렇게 형커도 만들었고요, 최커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라고 해서 영수가 욕을 먹을 즈음에 광수 영자나 옥순 영호나 뭐 이런 식의 이제 잘 흘러가고 있는 서사를 균형 있게 맞춰줌으로 해서 좀 덜 욕을 먹게 하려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현재까지는 제작진의 의도를 그렇게 보고 있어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형커가 아니라 해봅시다. 전부 다. 그 모든 욕은 이 사람이 <laughs> 영수가 먹는 거 진짜 계속해서 이제 욕을 먹을 거예요. 그런데 제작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풍기고 있는 인상이 뭐냐면 영수 덕분에 이 사람들이 맺어졌다. 영수가 트롤짓을 해서 정숙도 상처를 간 거고, 옥순 영호도 옥순이 영수에게 이제 학을 떼서 영호에 대한 마음이 더 굳혀진 것도 있고, 광수 정희는 아예 처음부터 이 사람들과 얽히지 않았고 영숙과 대화를 하면서 광수는 또 영숙을 도와주기도 하는 등 본인은 의도하진 않았지만 <laughs> 상당히 중매쟁이 역할을 했다라고 지금 제작진 측에서도 얘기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나쁜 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선한 면도 있습니다. <laughs> 그놈의 이야기 나눠요를 지금 몇 번 하는 건지. <laughs> 자, 그렇게 전 현재 영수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저도 되게 힘들었어요. 보면서 아씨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라고 되게 되게 힘들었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그래서 어느 누구의 사람도 그렇지만 마음속에 어느 정도의 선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극도로 책임을 지기 싫어하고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으며 자신이 책임지는 상황을 계속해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의도치 않게는 사기꾼처럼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기꾼도 결국은 그런 거잖아요. 결국에는 내가 책임을 지지 않고 이제 권리만 누리려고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의도했든 의도했든 아니든 간에 그 상대방을 기망하는 행동이 있게 된 순간 이제 사기꾼이 되는 거잖아요. 그 영수의 행동은 저는 지금도 이 사기꾼들의 행동과 좀 유사하진 않나. 영수가 사기꾼이라는 확정은 없지만 그의 행동은 상당히 위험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행동을 반복하고 있고 그걸 고칠 생각이 없다는 데서 이거는 정말 잘못하면 뭐 출연진이 아니라도 사업하는 사람들이 한 번쯤 얽히게 되면 너가 하고 있는 행동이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보이고 있다는 거 너 알고 있었잖아. 근데 왜 안 고쳤어? 이거는 고의야라고 하면 진짜 할 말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방송상이고 남녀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었지만 만에 하나 그런 이제 지금은 사라진 죄이긴 하지만 뭐 혼인 빙자 간음죄 이런 식으로도 들어가게 되면 영수도 골치 아파질 거라는 점을 좀 경고 삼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 영수에 대한 심층 분석은 예전에 다른 동영상에서 쭉 해왔기 때문에 또 그거로 좀 가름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영수님에 대한 저희 생각을 첫 번째로 밝혀봤고요. 자, 두 번째로 광수님과 정희님과의 커플. 자, 이거 왜 틀렸습니까? 라고 하게 된다면 우선은 할 말이 없고요. 다만 저는 늘 그렇게만 말씀드렸죠. 변명 좀 하겠습니다. 뭐냐면 방송상에만 내용만 놓고 봤을 때 이거는 힘들다. 예, 이거는 힘들다고 했고 실제로도 그 솔로 리액션이라는 프로그램이 나와서 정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한번 헤어졌다. 근데 내가 다시 붙잡았다. 붙잡아서 재결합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요, 더 이상은 이 방송상의 그 영향력이 극도로 줄어드는 겁니다. 이때 이 서사 이후부터는요, 저 자신을 이제 변호하자면 방송 그 이후에 이 두 사람이 새로 만드는 것들은 따로 제가 정보를 접하지 않는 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조금 방송상에만 놓고 봤을 때 이건 오래가지 못한다고 봤고 이 부분까지는 맞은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재결합까지는 못 맞췄습니까? <laughs> 라고 한다면 저희 능력 부족입니다. 예, 밀턴 에릭슨 선생님이라면 뭐 맞출 수도 있었겠죠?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왜냐면 점점점 이 앞에 있는 방송상에 있는 내용들이 희미해지고 뒤에 있는 부분들은 결국 두 사람이 더 이상 정희와 광수가 아닌 인간 김모모, 인간 이모모가 만나서 이루어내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저도 예측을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전히 저는 지금도 방송 1화 때부터 11화까지의 내용만 놓고 봤을 때 두 사람이 끊어지지 않고 현커일 가능성은 낮다고 봤고 그 부분은 조금 여러분께서 잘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저도 예측을 못했어요. 재결합까지는 생각을 전혀 못했고 그래서 예측이 좀 한계인가? 저도 좀 인간적인 한계를 좀 느꼈고 아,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알 수는 없구나 좀 경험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되게 특이한 케이스라고 변명을 하고 싶고요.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왜 이 두 사람이 재결합을 하게 되었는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방송상에만 놓고 봤을 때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린 게 그거죠. 광수의 감정선은 정의의 감정선보다 아래에 있다. 근데요, 두 사람이 최종 선택을 하고 난 이후에 정의의 감정선은 그대로거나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광수의 감정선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정의가 그걸 못 기다리고, 아, 지금 광수 오빠가 나에 대한 마음이 없다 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약간 답답해가지고 헤어진 것 같아요. 최종 선택 하고 난 이후에 한번 헤어졌다가 광수가 점점점 감정선이 다시 오르는 걸 보면서, 그리고 정의도 미련이 있어서 여전히 그 감정선이 떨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다시 재결합을 한 게 아닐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방송상에만 내용만 놓고 봤을 때는 힘들다 라는 부분은 맞는데 이 부분까지는 저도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게 가능할까? <laughs> 웬만하면 이 재결합 같은 케이스는 정말 드물거든요. 환승연애 같은 그 프로에서도 환승연애 1, 2, 3, 4에서도 재결합을 하는 게 거의 없잖아요. 웬만하면 다 환승을 택하거나 그냥 혼자 나가거나 하지. 네, 그래서 좀 인간사는 확실히 변수가 되게 많고 나도 모든 것들을 알 수가 없다. 미세 행동만으로도 볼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다 하는 좀 겸허함을 덕분에 이 두 분의 광수 정의 그 서사를 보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저도 변호할게요. 저 앞에 부분 맞췄잖아. 헤어진다는 거까지 맞췄잖아요. <laughs> 부들부들 왜 그러세요? <laughs> 저 욕먹는 거는 뭐 할 말이 없는데 이거는 맞췄잖아 <laughs> 라는 말로 두 분의 서사를 좀 정리를 하고 싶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옥순님하고 영호님. 자, 그쵸. 이거는 제가 80%의 확률로 70%, 80%의 확률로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중간에 인스타 때 한번 풀린 짤로 인해서 제가 좀 헷갈렸죠. 이거 말이죠. 이거 젊은 안 테니까 무임마차 가는 거 이거 보고 형거 아니라고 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는 둘 중 하나예요. 이 사람이 사칭이거나 아니면 제작진에서 어느 정도 의도를 했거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만 빠지게 된다면 저는 70%에서 80% 확률로 두 사람이 잘 될 거라고 계속 봤던 그게 처음에 해석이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스타와 같은 이런 부분들은 워낙 변수가 많다. 예, 이거는 충분히 제작진이라든가 사칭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변수가 너무 많다. 그리고 제가 이런 걸 되게 못 맞춰요. 네, 제 방송을 쭉 보신 분 알겠지만 상철 정숙 그때도 그렇고 제가 방송 외적인 내용으로 이와 같이 어떤 인스타를 갖고 하는 부분들은 좀 저도 되게 많이 좀 어렵다. 왜냐면 이거는 딱 글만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신체적인 부분을 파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78, 80% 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관계를 끌어가고 있고, 그리고 뭐 다른 분들이 계속 뭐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옥순보다 영호가 더 좋아하는 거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옥순이 더 좋아한다고 하는 제 그 생각이 계속 맞지 않습니까? <laughs> 예, 저 잘났다고요. 그래서 광수 정리 부분은 조금 애매하게 절반만 맞췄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대로 좀 흘러갔다는 느낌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옥순 영호님은 네, 옥순님이 훨씬 더 좋아하고 있고 또 두 사람도 원활하게 관계가 또 잘 흘러가고 있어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철님하고 영자님의 서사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냐? 그것도 많이 의외이긴 했죠. 다만 저는 영철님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되게 경망스럽고 가볍고 촐싹된 부분이 있다. 근데 이 장면을 놓고 봤을 때 제가 영철님에 대해서 되게 좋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굉장히 깔끔했다. 다른 빌런들 같으면 이렇게 거절을 해도 끝까지 달라붙고 왜 네가 날 안 고르냐 막 그럴 텐데 영철님 여기서 굉장히 깔끔하게 접은 거 봐서는 사람은 괜찮다.
나쁜 부분은 없다. 근데 너무 가볍고 경망스럽고 특히 7화 때인가 8화 때 이순이 상철 순자와의 데이트에서 그렇게 함부로 깔깔대는 부분은 그건 상당히 risky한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영자님께서 어느 정도 그 영철님의 안에 있는 순수함을 좀 봐준 것 같아요. 아, 영철 비록 순자에 대해서 떠먹여주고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어린아이 같은 부분도 있고 또 순수한 면도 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나에게 충실하려고 하니까 오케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 영자님도 되게 영리하고 사람이 똑부러지잖아요. 바로 3화 때인가 4화 때 영수와의 데이트 장면을 통해서 아, 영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한 사람이기도 하고, 네, 당시에 그 영자님께서 영수님의 데이트 처음으로 일순위 데이트를 할 때 영수가 얘기하는 것만 딱 듣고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판단하는 등 사람이 되게 좀 괜찮다 하는 느낌을 여러모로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나와서도 빌런짓 하지도 않고 조용히 영수와 이제 딱 선을 긋기도 하는 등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영자님도 영철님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처음에는 호감이 뭐 10점 만점에 3점이었다라고 해서 거의 뭐 호감이 없다가 없는 듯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만나보니까 사람이 괜찮네 라고 판단을 해서 좀 이렇게 튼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영자님, 영철님 또 잘 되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두 분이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순자님, <laughs> 지금 욕을 계속 먹고 있는데 <laughs> 순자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예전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어서 그거로 좀 가름을 하려고 하고요. 다만 상철과의 그 다툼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50대 50으로 보기는 해요. 결국 상철도 어떻게 보면은 이순이 그 데이트 때 그렇게 말한 적 있잖아요. 오랜 친구 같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지금 화를 낼 게 아니라 나름대로 너랑 잘 돼보려고 했으나 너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해야 되지. 네, 10화 예고편에서 나온 것처럼 이제 화를 빽빽 내게 되면 당연히 순자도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상철의 missing point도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순자가 계속해서 약 올리고 콕콕 찌르고 말도 함부로 하고 좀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상철도 미리미리 정리를 했어야 돼요. 혼자 나가고 최종 선택을 안 받는 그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든 순자와 잘 되려고 했던 게 아닐까. 근데 그거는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를 망가뜨리고 서로 간에 감정을 이제 상하게 하는 실수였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고 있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센언니에서 네, 센엄마로 진화한 우리 정숙님, 센엄마. 자, 정숙님과 상철님과의 관계는 저도 진짜 예측을 못했어요. 다만 두 사람이 은연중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첫인상 선택을 하거나, 네, 정숙님이 상철님의 첫인상 선택을 했고 그 이후에도 들어오라 얘기를 하는 등 나는 솔로 이후에서는 잘 될 기미를 보이고 있었으나 솔로나라 관계에서까지는 그렇게까지 서로가 잘 되지 않았다 거다라는 느낌을 계속 풍겼고 저도 이제 계속해서 유보적으로 말씀드린 바가 있죠. 근데 그건 그거고 저도 아직 11화랑 라방 때 모습들을 지금 그때를 정밀 분석을 못 해가지고 왜 두 사람이 어떻게 이제 서사를 이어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긴 한데요. 어쨌든 다시 한번 네, 두 분 잘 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또 행복하게 또 가족을 이루어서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는 바입니다. 네, 우리 센엄마 <laughs> 네, 원하시는 바를 상철님하고 정수님 다 이뤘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현숙님. 저는 현숙님의 좀 밝은 부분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결국 영수님이 통수를 치고 정숙한테 가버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라이브 방송 때나 아니면 중간중간에 영수님과 만나서 기탄 없이 대화를 하고 있고 또 영수와 그렇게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 봐서는 뒤끝이 없다. 예, 확실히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측면에 있어서는 되게 긍정적인 면모를 많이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방송을 이제 정밀하게 보고 심층적으로 리뷰를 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 또 그렇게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외에 영숙님하고 경수님이 잘 안 될 거라는 건 사실 다들 은연중에 느끼고 있었죠. 네, 저도 이미 경수님께서 4화 때인가 5화 때 뭐 애가 둘인 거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을 때부터 이미 영숙님은 은연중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수가 무의식적으로 신경을 쓴다는 걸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 이후에 영숙이 이제 갈 데가 없어서 경수를 택하긴 했으나 확실히 경수도 은근히 자기 할 말만 하는 등 좀 한계가 있는 관계긴 했죠. 그래도 영숙님은 나는 솔로 때 나름대로 본인만의 어떤 진실을, 진리를 오로지 자기만의 힘으로 탐구를 하고 이겨내고 결국 영수로부터 자신을 힘겹게 분리해내는 데 성공함으로써 가장 인간적인 이제 진화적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기도 하고요. 다음에 영식님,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버지로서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한다는 거는 결국 은연중에 딸과의 분리를 원치 않는다는 말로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딸이 나는 솔로에 나오라고 한 거 봐서는 오히려 따님은 아버지와의 분리를 무의식적으로 계속 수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지금도 늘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영식님은 어떻게 보면 타의로 나온 거죠. 타의로 나왔고 끝끝내 이제 자의로 뭔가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기보다 다시 아버지로서의 아이덴티티로 돌아간다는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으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 보는 눈은 굉장히 정확했다. 영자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보는 등. 그리고 여기 나와서도 그렇게 심각한 빌런짓을 초반 때 아, 순자가 왜 날 안 골랐어, 순자 하는 거 빼고는 굉장히 아버지로서 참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다 라고 우선 영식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좀 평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각각의 인물들에 대한 제가 어떻게 서사를 끌어나가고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 이제 실수를 제가 했으며 또 어떤 부분은 예측이 맞아 들어갔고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잠깐 나눠보았고 또 각각의 인물에 대한 간략한 저희 생각을 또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후련하네요. <laughs> 드디어 끝났네요. 다음 29기는 어떨지, 또 그리고 사계도 지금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촌장엔터테인먼트 측에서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도 애청자로서 깊은 호기심과 따뜻한 궁금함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신분석 매니아였습니다.